멋진 인생 한문학교 새천자문 강의 제칠 강.
네, 안녕하세요.
새천자문 교과서를 준비해주세요.
어, 멋진 인생 한문학교 새천자문 강의실을 참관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제칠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칠판을 보시면서 어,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시간.
자, 그럼 어, 맨 처음 글자 이 낫개자이지요.
강의에 집중해주세요.
낫개. 그리고 영어 천자문으로서는 이 peace, not 이 말을 영어로 하면은 peace. 그래서 음이 개니까 peace 개. 역시 한글로 어, 읽으시기 좋도록 적어놨지요. peace 개. 자, 그래서 한문 글자 낫개자, 영어 단어 peace 개. 그리고 한국 한자 천자문으로 한국 한자로 낫개자를 이렇게 제가 고안하여 창제를 했습니다. 낫개자, 사람인자, 부수, 한문 글자 낫개자의 한자 한 부분하고 한글로 개. 그래서 한국 한자 낫개자입니다. 예, 그 다음 글자는요, 성품 성자입니다. 영어 단어로서는요, 네이처 성, 성품을 네이처라고 하지요. 그래서 네이처 성, 역시 한글로 어, 이루시기 좋도록 네이처 성 이렇게 했지요. 그리고 이 성품 성자 한국 한자로서는 역시 한문 글자의 한 부분을 따오고요. 그리고 성자가 발음이니까 이 성, 한글로 성이라는 글자를 다 따와가지고 합하여 한국 한자 성품 성자를 역시 제가 고안 창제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를 보시면요. 열 개자입니다. 뭐 문을 연다 하는 그런 뜻으로 열다라는 뜻으로 열 개, 영어 천자문으로서는 오픈, 그리고 음이 개니까 오픈 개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한국 한자로서는 한문 글자 열 개자의 일부분을 따오고요. 그리고 음이 개니까 한글 개자 전체를 합하여 적어가지고 한국 한자 열 개자가 됩니다. 예, 다음 글자는요, 넓힐 척자입니다. 넓힐 척. 영어 천자문으로서는 넓히다라는 말이 디벨롭, 아, 디벨롭, 이렇지요. 디벨롭, 음이 척이니까 척. 그래서 디벨롭 척, 디벨롭 척 몇 번 읽어오면은요, 영어 단어도 익히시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 한자로서는 넓힐 척자를 역시 한문 넓힐 척자의 일부분을 따고요. 한글로 음이 척이니까 척 글자를 모두 다 합하여 이런 모양으로 적었습니다. 이 글자가 한국 한자 넓힐 척자입니다. 에, 다음 글자요. 한번 봅시다. 저는 갈거자입니다. 한문 글자 갈거자인데요. 영어 단어로는 가다, go지요. 지요, go, go, go. 음이 거니까 go, 거, go, 거. 그리고 한국 한자로서는요, 역시 한문 글자 갈거자의 일부분, 일부분 위에 있는 이 부분을 따왔습니다. 제가 흑토자인데요. 흑토를 따오고 아래에 이 글자의 음이 거이니까 한글 거자를 따와가지고 합하여 적어서 한국 한자 갈거자를 창안, 창제하였습니다. 그래서 한국 한자로서의 갈거자입니다. 갈거. 자, 그리고 다음 글자는요, 올레자입니다. 올레, 오다라는 뜻을 가진 음은 레이지요. 그래서 오다라는 영어 단어가 come이지요. come. 그러니까 come 하면은 오다라는 뜻이니까 이 글자가 원래자이니까 내자를 넣어가지고 come 내, 영어 천자문으로는 come 내, come 내, 한글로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한문 글자 그리고 한국 한자 글자 그리고 영어 단어로서의 영어 천자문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역시 두 글자씩 붙여 읽으면은 우리말 단어가 되지요. 그래서 개성, 개성, 죠. 개성의 우리말 단어 뜻은요, 개인의 특성을 개성이라고 하지요. 한글 사전 찾아보지 않으시더라도 어, 쉽게 아시도록 제가 여기에 다 이렇게 수록을 해놨습니다. 음, 그 다음에 단어 봅시다. 개척, 개척. 요 뜻은 역시 보시면요, 새로운 분야에 처음으로 손을 대다, 손을 댐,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우리말 단어가 개척이라는 단어지요. 그리고 어, 또 거래, 거래 이런 단어가 되지요. 거래 뜻은 물건 매매나 금전 대차하는 일을 거래, 거래 이렇게 말하지요.
금전을 대차, 빌려주고 또 빌리고 하는 것을 대차라고 하지요. 그렇게 하는 일을 거래라고 합니다. 가령 금전 거래, 금전을 빌려주고 빌리고 이렇게 하는 일을 거래라는 낱말을 쓰지요. 그러니 사실 이 새천자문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본문에 오백 단어가 나옵니다만은 모두가 다 우리말화된 한자어, 한문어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우리말 칠십 퍼센트가 한자어, 한문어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한자어로서의 글자도 아시고 영어 단어도 아시고 한국 한자도 아시고 또 단어, 우리말 단어도 어, 이 책을 공부 다 하시면은 오백 단어 아시게 되고요. 용례가 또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 글자에 세 개의 단어가 있으니까 삼천 단어까지 또 아시게 됩니다. 특히 새 천자문은 옛날 천자문과 아주 다릅니다. 옛날 천자문은 오늘날 우리의 사회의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좀 이래 등지어 활용이 잘 되지 않는 것이 삼분의 이나 됩니다. 그러나 제가 고안 창제한 이 새천자문은 모두가 다 우리 말, 우리 글, 현재 사용하는 언어 생활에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새천자문 공부해 놓을 필요가 있고요. 영어 단어 익히기 위하여 영어 천자문 이 책 공부 다 하시면은 천 개 단어를 또 공부하시게 되고요. 또 쉬운 한국 한자 오백 글자에다가 단어에다가 또 천 글자를 또 아시게 됩니다. 그러한 그 유익한 점이 예, 정말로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책이 바로 새천자문 책이거든요.
이 책을 읽어보시면은 이 안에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clears throat> 내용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리고 이 책 맨 처음에 머리말을 꼭 한번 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머리말에 보면요, 새천자문에 대한 자세한 해설이 나옵니다. 그리고 영어 천자문에 대한 자세한 해설이 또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국 한자 천자문에 대한 해설이 여기에 다 수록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시고, 이 책을 보시면서 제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칠 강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팔 강 강의에도 모두들 참관을 하시어 유익한 학습, 크게 도움되는 공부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 제팔 강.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